그분이 있다고 그래서 더 안정이 돼서 치고 나가지가 않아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분의 제일 막강한 후보가 지금 있잖아요. 그분이 100% 된다라고 나는 안 나와요. 여름 요때 6월달 요때쯤 되면 갑자기 신의 한 수처럼 나올 것 같아. 다른 쪽에서 나올 것 같아. 양쪽을 물고 가는 그런 위인자의 사람이 된 사람이 될 것 같다라는 거지. 똑똑한 사람이 나올 것 같아. 지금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어찌됐든 지금 내리는 거는 옳지 않다고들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분이 있다고 그래서 더 안정이 돼서 치고 나가지가 않아요. 사람들이 뭔가가 문제점이 있을 때는 빨리빨리 정리가 돼야 그 다음 게 이루어지는데 그 다음 게 못 치고 가요. 그분이 있어도 다음 게 못 치고 나고 그분이 내려온다고 그래도 다시 하려니까 처음부터 또 가야 되니까 시간이 걸리겠지만 미래를 봤을 때는 국민이 본인 개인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. 국민으로 봤을 때는 5천만 동포가 살려면은 정권이 바뀌어야 이게 모든 게 좀 안정화가 돼서 빨리빨리 하니까 탄핵이 돼야 된다고 나는 봐요. 된대. 그래서 이분이 내려와야 되고 새 정권의 주목자가 돌아와야지 된다라고 보고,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분의 제일 막강한 후보가 지금 있잖아요. 그분이 100% 된다라고 나는 안 나와요. 나타날 것 같아요. 지금은 아니고 여름 요때 6월달 요때쯤 되면 갑자기 신의 한 수처럼 나올 것 같아요. 그분의 어떤 지지율이 되게 높아질 것 같아요. 네, 나올 수 있어요. 사주에도 좋은 팔자를 첫째는 갖고 있고 복이 있는 거지. 플러스 하면은 조상의 덕이 큰 거지. 조상의 덕이 뭐가 있어? 묘를 잘 썼다든가 그 집안의 뿌리가 좋다든가 가문의 영광처럼 이런 사람들이 100% 벼슬공명에 꼭 올라가죠. 그럼요. 기원도 많이 하고 그래서 윤석열 씨도 많이. 근데 뭐 우리 무속인들한테 점보고 기원하고 이러면 나쁜 거야? 안 나쁘잖아. 근데 그거를 매스컴에 이슈화를 만드는 거 참 이상하지. 네, 야당이냐 민주당이냐 이 차이거든. 자기 식소를 밀겠죠. 이미 국민의힘이 힘이 빠진 거잖아. 어찌됐든 국민들이 찍어줘야 되는 거고, 국민들이 봤을 때 이쪽 파보다는 민주당 쪽이 유리하니까. 하지만 다른 쪽에서 나올 것 같아. 민주당하고 국민의힘하고 연결이 좀 되는데 다른 당이 되는 거지. 그렇게 되는 그런 당이 될 것 같아. 양쪽을 물고 가는 그런 위인자의 사람이 된 사람이 될 것 같다라는 거지. 똑똑한 사람이 나올 것 같아요. 아픔이 있으면 또 안 아픔이 있는 거야.